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예배 자리에 나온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어, 티비 프로그램 중에 요즘 요즘 육아 금쪽 같은 내 새끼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이제 부모님이 자녀를 양육하면서 어려움이 있을 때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이 프로그램에 아홉 살짜리 남자아이가 나왔습니다. 이 아이는 부모님에게 욕을 하며 또 핸드폰을 던지는 등의 폭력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일 때마다 아이의 부모님은 아이에게 매를 대고 사과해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할수록 아이는 더 폭력적으로 변할 뿐이었습니다. 이 가정의 모습을 쭉 지켜보던 육아 전문가가 입을 열었습니다. 아이에게 가장 먼저 가르쳐야 할 것은 사과해, 너는 용서해, 이것이 아니라 화가 난다고 해서 다른 사람을 때리면 안 되는 거야 입니다. 즉, 이 행동을 하면 왜 안 되는지 그 본질을 먼저 가르치라는 뜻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은 부모들은 올바른 훈육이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런 프로그램들이 인기를 끄는 이유는 올바른 훈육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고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학교에서도 물리적 체벌이 사라지면서 선생님들이 학생들이 잘못했을 때 어떻게 바르게 훈육할 것인가, 이것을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이 말은 요즘 사회가 모든 면에서 물리적 폭력의 위험을 깊이 인식하게 되었다는 반증으로 비춰집니다. 한 아이가 주먹이 세고 그리고 거친 말, 그런 사람일수록 권력을 갖게 된다라고 알고 성장한다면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런 아이는 이것을 자신의 삶에 정말 효과적으로 적용을 해서 패거리를 형성하고 그 안에서 자신이 가장 거친 아이로 또 최대한 난폭하게 변해서 권력을 획득하는 존재가 되겠다라고 다짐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다른 식으로 표출되어서 그 정글의 법칙을 피하기 위해 뇌물을 주거나 또 상대방을 속이려고 애쓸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이 동시에 특정 한계를 경험하지 못하거나 배우지 못한 아이들, 그 적절한 규례가 뒤따르는 그 금지라는 의미를 한 번도 깨닫지 못한 아이들이 스스로와 타인에게 얼마나 위험한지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타인의 감정을 공감하지 못하고 스스로를 제어하지 못하는 상황으로 인해 많은 사건, 사고들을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에서는 버릇없는 아이들이, 그리고 다른 한편에서는 훈육이 없는 무시당한 아이들이 모든 다른 사람들에게 위협과 골칫거리가 되고 있고, 이들은 일상적인 성인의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그런 전인적인 성품을 갖춘 행복한 사람으로 성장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진정한 사랑과 그리고 보살핌의 한 형태로서 어떤 종류의 훈육은 분명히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가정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족관계에서 어떤 종류의 훈육이 적절한가라는 질문은 사람마다 그리고 가정마다 문화마다 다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부모가 훈육 없이 아니면 훈련 없이 점검과 교정 없이 자녀를 방치한다면 그 가정에 무슨 문제가 있다는 의심을 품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마도 무관심한 아버지를 볼 때 우리는 그 아이가 우선 친자식이 아닌가? 친자식이 아니라서 그러는 건가? 라는 굳이 뭐 애써서 훈육할 마음이 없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팔 절, 오늘 본문 히브리서 팔 절이 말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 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의 친아들이 아니니라. 아멘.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는 하나님이 현명한 부모처럼 적절한 훈육을 통해 우리를 키우실 것이라는 기대를 해야 합니다. 또한 그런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방금 읽은 팔 절에서 사생자라고 번역된 헬라어 노도스라는 말은 노예나 첩의 아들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즉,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의 징계가 없다면 그는 서자이며 사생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받지 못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도 될 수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반대로 그리스도인이 당하는 고난의 징계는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고 하나님의 상속자로서의 특권적 위치를 소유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히브리서 저자는 오 절에서 잠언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공동번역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들아, 너는 주님의 견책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꾸짖으실 때에 낙심하지도 말아라. 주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자를 견책하시고 아들로 여기시는 자에게 매를 대신다. 또한 시편 구십사 편은 여호와여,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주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이런 사람에게는 환난의 날을 피하게 하사 악인을 위하여 구덩이를 팔 때까지 평안을 주시리이다 라고 고백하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의 초기 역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는 어려움은 훈육의 역할을 했습니다. 고난은 이스라엘이 믿음과 소망, 순종이라는 더 높은 기준에 맞도록, 즉 훈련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라는 뜻입니다. 구약에서 몇몇 예언자들은 고난을 단순히 악인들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으로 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고난은 하나님에게서 직접 온 것으로 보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모스 선지자는 기근, 가뭄, 병충해, 역병, 재난 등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자기에게 돌아오게 하시기 위해서 하셨던 그 모든 일들을 열거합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통하지 않았고 호세아는 하나님이 이제 훨씬 과감한 행동을 취하실 것이다 라고 경고하기까지 합니다. 이것은 또한 예언자들이 바벨론 포로기에 대해 내린 그 다양한 해석의 핵심과 일맥상통하고 있습니다. 착각 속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아들과 딸로 대하신다는 그 이유 때문에 우리를 오로지 사랑으로 돌봐주신다는 착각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버릇없게 만들거나 무시하지 않으시고 반역이나 어리석음, 죄나 우둔함에 대해 우리에게 영원히 관용을 베풀지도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착각하는 사랑과는 거리가 굉장히 멉니다. 마냥 예뻐하시고 마냥 오냐오냐 하는 그런 사랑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이들을 양육할 때 어긋난 언행에 대해서는 따끔하게 훈육하듯이 하나님 역시도 그분의 자녀들이 어긋난 언행을 할 때면 매를 드셔서 징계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징계가 아닌 고난이다 라고 말합니다. 시편 이십삼 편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이 절에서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 이곳에서 사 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환경이 바뀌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과연 저자에게 무슨 일이 또 무슨, 무엇이 바뀌었기에 그의 환경이 바뀌었을까요? 이 절, 삼 절과 사 절 사이에 어떤 변화가 있었기에 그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들어간다고 말하고 있을까요? 이 질문의 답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았다입니다. 이 절과 삼 절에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은 사 절에서도 동일하게 인도하고 계십니다. 정리하면 우리 삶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여전히 있다고 해도 인생에는 반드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바꿔서 말하면 내 삶에서 고통과 아픔과 눈물이 있다고 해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변함없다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시편 이십삼 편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말씀은 이것입니다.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내가 돌아가게 해줄게. 고난의 길을 피하게 해줄게. 이런 고난의 계절을 절대로 너의 삶 속에 허락하지 않을게. 이것이면 좋겠지만 그것이 아니라 시편 이십삼 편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은 내가 너와 함께 할게 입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은 분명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할게.
여기서 영어 성경을 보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그림자를, 그림자를 뜻하는 섀도우로 번역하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즉, 사망의 그 그림자 골짜기로 다닌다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진짜로 고난을 당하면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현실이 바로 그림자 현실입니다. 어두운 현실로 인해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고통이 깊어지기만 합니다. 그럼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죠. 하나님은 어디에 계신가? 하나님은 살아계신가? 내일이 보이지 않고 현실도 보이지 않고 내 주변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 어떤 위로도 들리지 않고 해결책은 말할 것도 없이 아무것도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는 현실의 그 깊은 구렁텅이 속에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분명하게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만 확인하게 되면 그림자 현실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너무 어두운 현실 속에서 우리가 바닥을 기어다니며 무엇이라도 잡으려고 더듬을 수밖에 없는 현실에서 우리는 무엇을 찾아야 합니까? 그런 현실 속에서 우리가 찾아야 할 것은 바로 주님입니다. 한참을 그렇게 어두운 그림자 현실 속에서 더듬다 보면 우리 손에 잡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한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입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만 확인하면 마음의 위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주, 이 지팡이와 막대기의 용도를 정확하게 알 필요가 있습니다. 분명 지팡이와 막대기의 용도가 같다면 한 가지만 있으면 되는데 성경은 이 두 가지 모두를 기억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스라엘에 가서 양을 치는 목자들을 보면 여전히 한 손에는 지팡이를 그리고 다른 한 손에는 막대기를 쥐고 있습니다. 즉, 용도가 다름을 알 수 있습니다. 지팡이는 양떼들을 보호하기 위한 보호용 흉기입니다. 목자는 양떼를 지키기 위해서 이리떼와 맞서서 싸웁니다.
아무리 보이지 않아도, 아무리 어두운 그림자 현실 속에서도 잠시 우리가 지금까지 걸어온 인생을 돌아보면 안 계신 것 같아도 또 나를 떠나신 것 같아도 결정적인 순간에는 언제나 나와 함께 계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범위 그 안에서 고난을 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고린도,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분명한 고난의 범위를 정하시고 그분의 자녀에게 징계를 내리십니다. 두 번째로 목자들이 막대기를 들고 다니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팡이가 양떼를 지키기 위해서 원수들과 맞서 싸우는 용도였다면 막대기는 양떼들을 때리기 위함입니다. 양이 잘못된 길로 갈 때, 그때 목자는 막대기를 사용합니다. 히브리서의 저자는 이런 막대기의 용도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육 절과 팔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육 절 말씀 시작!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그리고 팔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아멘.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양이라면 나에게서 발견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막대기 자국입니다. 하나님께 맞은 경험이 있다는 말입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입히신 흉터가 존재합니다. 이것이 없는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에 아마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야곱입니다. 야곱은 평생 동안 주님과 씨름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그 사실을 무시한 채 속임수를 써가며 살아왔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그가 쫓기고 또 쫓기는 상황에서 결국 하나님과 씨름해야 하는 상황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얍복나루에서 하나님과 씨름하는 장면입니다.
밤새도록 씨름, 씨름을 하면서 야곱은 깨달았습니다. 내가 아무리 도망가봤자 어차피 이 상처가 나를 구석까지, 저 아주 막다른 길까지 추적해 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단판 승부를 펼칩니다. 그리고 야곱은 하나님께서 축복하지 않으시면 나는 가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축복의 형태로 그의 머리에 안수한 것이 아니라 야곱의 환두뼈를 치십니다. 환두뼈는 고관절을 의미합니다. 고관절에 상처를 입으면 걷기조차 힘듭니다. 하나님과 씨름한 후 야곱이 다시 그 진영으로 돌아갈 때는 아마 기어서 돌아왔을 것입니다. 야곱은 죽을 때까지 다, 다리를 쩔뚝거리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자신이 걸을 때마다 자신이 하나님을 만난 경험을 가슴 속에 다시 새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평생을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존재로 살았습니다. 우리는 지금 생각해도 아찔한 순간들이 있고 지금 또 생각해도 얼굴이 빨개지며 후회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날이 있었기에 지금이 있고 그날 내가 하나님께 맞았기 때문에 그나마 오늘이 나에게 선물로 주어졌습니다. 주님의 채찍이 없었다면 그나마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주님을 섬길 수조차 없었을 것입니다. 주님의 채찍, 채찍 자국이 없었다면 그나마 오늘의 내가 있을 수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채찍 자국이 여러분들에게 있습니까? 그리고 그 채찍 자국의 귀함을 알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고 나를 버리신 것 같아도 내 안에 채찍 자국, 그 하나님의, 그 주님의 훈계를 다시 한번 더듬어 보면 주님이 살아계시고 지금도 내 삶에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확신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내 안에 이런 주님의 채찍 자국, 주님의 훈계 자국을 볼 용기가 없으시다면 예수님의 손을 먼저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부활하실 때 두 손에 있던 못자국을 남겨두셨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주님이 부활하신다면 더 완전하고 완벽한 모습으로 부활하신다라고 생각할 텐데 그 두 손에는 못자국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이 상처 자국, 두 손과 옆구리에 새겨진 자국을 없애지 않으신 이유를 알면 우리 마음은 벅차오릅니다. 그 이유는 그 자국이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중요한 일이나 메모할 일이 있으면 이게 손에 그 내용을 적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주님은 우리의 이름을 주님의 손에 새겨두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새겨진 못자국입니다. 주님은 영원히 지우지 않으시기 위해 못을 이용해 우리의 이름을 그 손에 새기셨습니다. 즉, 주님의 손을 바라보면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볼 수 있습니다. 내 흉터를 볼 용기가 없으시다면 먼저 주님의 흉터를 바라보시면 됩니다. 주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한 후에 내 삶에서 나를 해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사랑으로 나를 채찍질 하신 하나님의 훈계 자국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훈육은 나를 위한 하나님의 막대기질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은 우리 몸에 막대기 자국을 남기시고 늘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주님과 만난 체험을 잊지 말라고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우리를 사랑으로 훈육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훈육의 채찍을 감사로 받는 자들은 그 삶에서 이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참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주님의 막대기 자국을 남겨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훈육 자국을 바라보며 더 겸손히 주님을 섬기길 원합니다. 주님의 손에 새겨진 못 자국을 바라보며 나에게 주신 훈육 자국을 바라볼 용기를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고난 중에 낙심치 않는 믿음을 주시고 그 고난이 주님께로 돌아가는 밑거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에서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시고 훈련받고 훈육받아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